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벨이탈리아의 톰브라운 지퍼 장지갑은 고급 그레인 레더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며 당일 발송이 가능해 더욱 매력적입니다. 4위입니다. 비피엘 사피아노 지퍼 장지갑은 남녀 공용으로 실용적이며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됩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톰브라운 장지갑 숄더백, 블랙 금장 체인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톰브라운 남자 카드 지갑은 세련된 디자인과 품질로 연말 선물로 안성맞춤입니다. 빠른 배송과 함께 29만 5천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톰브라운의 여성 페블 레더 플라이워 아이콘 장지갑, 라이트 그린, 은 세련된 디자인과 고급스러움으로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해줄 아이템입니다.